뭐야?
반지의 제왕 아니야 이거?
어, 왕좌의 게임 이거?
와,
뭐지? 해처리 있나? 이거 너무 많이 생긴 거? 아니
방금 그 싸움으로 삼십 명밖에 안 죽었네.
와.
와, 우리 한 명을 희생시켜 삼십 명을 잡은 거야?
아니, 삼 호장이야 근데.
아, 이득인데 더?
근데 그게 삼 호장인데.
아, 맞네. 와.
와.
이거 진짜 힘들어졌다.
아니 나 호철이 무서웠는데 그냥.
아이씨.
형 멘트 멘트.
내 타겟이 선정됐습니다. 왈도쿠님으로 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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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데드킹이 다음 타겟을 왈도쿤으로 정했다는데?
조용해.
<laughs>
조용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로 안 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여기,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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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예.
보이스 들린다. 뭐야, 방금 뭐야?
하필 왜? 아니 왜? 나 지금 종군 기자야.
야, 야, 니네 언데드킹한테 전해.
다 하고 있어.
종국이.
인류는 지지 않는다.
개멋있다.
와, 영화, 영화 대사다, 영화 대사.
그리고 전화하면서 왜 죽였어? 아니 그 경고지. 그 삼국지 같은 데 보면은 목 보내잖아. 아, 목을 상대
어, 주면은
어, 극혐. 진짜 그 리얼 극혐.
없어, 없어, 이제 여기 없어, 이제 여기 없어.
치코리 조심하고.
가자, 가자, 가자.
이동, 이동.
아, 저기 있다, 수풀에, 수풀에. 풀밭에.
아니 어디에?
저기 저기 저기.
풀밭이 너무 많아요.
아, 맞네.
어.
아니, 뛰어다녀, 뛰어다녀. 이거 와드 또 있어.
종군기자 바난입니다. 삼,
아.
어디야?
일은 레전드 였습니다.
형 클라스 나 오줌 마려.
크하하하 카운트다운 장 옆을
싸고 와, 싸고 와. 어?
야야 여기 풀숲에 싸 그냥. 풀숲에 싸.
아, 나, 나 삼이일
싸고 와, 싸고 와. 형 템 다 버리고 싸고 와.
뭐라고?
오에서 나 진짜 너무 당황해갖고 마우스 던졌잖아, 진짜로. 방송에서.
와.
아니, 방송 다시 보기 보면 여러분 저 마우스 던졌어요, 진짜. 아, 이건 녹화, 이거 녹화하기 전에.
와. 그 부산행에서도 그런 장면이 있잖아. 갑자기 계단 도착했는데 갑자기 좀 막 튀어나가지고 다 도망가고.
아니, 걔네들은 삼이일 안 했잖아. <laughs>
아, 맞네.
아니 그치만 이제 감독이 삼 일 했겠지.
아.
뛰어봐야 돼, 이거.
잠깐만 이거 여기 안에 있을 수 있어 토크가.
잠깐만, 얘들아.
갑자기 밀밭에 다 엎드려 있다가 일어나면
얘들아, 이거 밀밭에 있을 수도 있어, 진짜. 프로그램에서.
버로우 타다가 일어난 저글링처럼.
이삭 죽기 한번 하죠.
이삭 죽기 하자.
이상 죽기 한번 할까요?
밀가보리가 자란다.
내가 머리가
아, 씨, 전은이 감독인데.
저기 잠깐만 왜 저기 문 부서져 있어 저기? 아 새끼손가락 너무 아파.
어디?
우리 전방에 있는 집 문 부서져 있잖아.
나도 달리기예요. 잠깐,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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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부서져 있어. 부서져 있어.
문 부서져 있는 거야, 저거?
네, 저 문 부서져 있어요. 야,
이상한데?
저 집에서 갑자기 우르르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삼십 마리가? 아, 형, 내가 보고 올게.
Real spawning pool 그거 진짜.
어, 야, 이거 저거 사막 flag다, 사막 flag.
말도야.
에이, 아무도 없어.
덕후다.
들어.
야, 일단 자자 좀 떨어져 있자.
그래.
형, 템은 버리고 가지.
음.
<laughs> 버리고 가라고.
전쟁과 상관없이 죄송한데 제가 트랙터 만드는 회사를 다니거든요.
이제
저거 어느 회사 제품인가
왈도쿤 집 클리어야?
클리어 클리어.
잠시 클로즈업
아, 예, 예.
들어가자, 안에 들어가자.
가능할까요?
자, 자, 자.
오!
괜찮아?
뭐야?
진통제 많아.
아, 왜 저래? 아.
아,
죽여, 죽여, 죽여.
야, 진통제 하나만, 진통제 하나만, 진통제 하나만. 야, 어, 언데드, 언데드 킹 정보 하나 유출됐어. 트랙터 만드는 회사 다니시네. 아.
<laughs> 개뿔. 어쩌다가 좀비가 되었을꼬.
트랙터 만들다가 너무 힘드셨나봐. 야, 저, 진통제 하나만 줘, 진통제.
그래, 그 사연이 있겠지.
좀비 있다.
몰려 있는 거 아니야?
좀비 달려오는데?
어, 하나 온다, 하나 온다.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일로 와봐. 야, 야, 일로 와봐.
Hey man.
야, 와드, 일로 와봐. 너 딱 걸렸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일로 와. 아.
인간들이 냄새가 난다.
뭐야, 쟤 지금?
아, 왜 도망갔어?
설마 이거 헨젤과 그레텔?
설마.
설마, 쟤, 쟤 따라가면 갑자기, 쟤 따라가는데 하나, 둘, 셋 하는 거 아니야?
형 조심해, 형 조심해.
어, 거기 뒤에 있는 거 다 알아. 어딜 숨어.
아, 근데
형, 나
허튼 짓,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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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튼 짓 하지 마.
저기
허튼, 예?
어, 형 뒤에, 형 뒤에.
형 뒤에.
오케이.
됐다.
허튼 짓 하지 마.
저 지금
괜찮아 괜찮아.
어?
원 크기 치고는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
잠깐만, 한두 마리 했어, 한두 마리. 오십 명이 있는 거야. 잠깐만.
왜? 왜?
지금 안전지대 크기 치고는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
정보를 말해라.
와, 이거 실, 실전에서도 이렇게 많이 남는데.
왜, 왜, 왜?
왜 이렇게 좁아? 야, 이거 우리 엄폐할 데가 없는데?
어, 저기 N방향.
이거 일 평집 먹어야 돼. 지금 들어가자. 어.
N방이야? 어, N방이야!
왜?
N방향 산에서 내려옵니다.
와, 미친.
산에서.
뭐가?
그래서 내려온다.
어, 저, 얼마 없는데?
대장이 좀비.
여진 쪽이다. 여진 쪽. 여진 쪽이다.
개 많아, 개 많아, 지금.
개 많아, 개 많아.
어?
이거 인해 전술, 인해 전술.
저 N방향 나무 뒤에 숨어있어.
아홉 마리, 아홉 마리. 더 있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일 평집 왜 문이, 일 평집 문이 왜 없어?
개 많아, 개
형, 일 평집 뒤에 여덟 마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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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미친.
일병님 뒤에 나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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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탄 까, 술탄 까, 술탄 까.
엎드렸어.
어, 연막 뿌려버렸다.
야, 야, 미친놈아.
아니, 미친놈아.
야, 더블링이야?
거기를 조심하세요.
어, 없는 것 같은데?
눈에서 안 보이는 사각을 조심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조심해, 조심해.
뭐 자꾸 눈에 사각을 조심하래.
어, 뒤에 나무 있다, 나무. 저기 나무 있다.
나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안 보여. <laughs> 미친 연막.
아, 연막 다 뭐야? 너, 너 엑스맨이야?
아.
야, 연막탄.
아야, 저 새끼 defiler야.
연막 때문에 안 보여. 저기 있는데 안 보여.
미친놈아, defiler 짓 하지 마.
이거 나무 뒤에 다 숨어 있는 거 아니야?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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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잠깐만. 이거 내, 냄새가 나는데?
이거 딱 봐도 이거 있어.
나무 하나씩 자꾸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뭔가
일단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가자, 이거.
어, 어.
엑스맨이다, 엑스맨.
형 어떡할래?
뒤에 보고 있어. 뒤에 보고 있어.
아, 지금 안 돼, 안 돼. 저기 위험해.
음.
있어, 있어.
야, 뒤에는 안 오는 거, 안 오는 거 이 정도 단합력이면 어벤져스는 필요 없겠다.
안 오는 거 맞지?
음, 우리가 어벤져스 지금.
제 생각에 이거 언덕 하나 넘으면 지금 저기 좀비 소굴이에요.
밀밭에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좀비 숲이었어, 좀비 숲.
야, 우리 어벤져스처럼 이렇게 서로 등 맞대고 이렇게 싹
아, 어, 둥그렇게, 둥그렇게.
그럼 옆에서 당할걸?
불쌍해요.
이거 Age of Ultron, Age of Ultron.
어, 그러면 진짜 안 움직여야 돼. 아무도 안 움직여야 돼. 이대로 가만히 있어야 돼.
바바바바바.
빠빠.
이대로 우리한테 둘러싸이면은 우리 진짜 가만히 있어야 돼 다. 할 수 있겠어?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우리 둘러싸 둘러싸일 수 있어 이거?
이거 썸네일 좀, 이거 썸네일 좀. 요 위에 위에서 잡는 모습 찍고 뒤에 좀비 떼가 있는 걸로 하자.
와, 존나 멋있어.
잠깐만. 자기장이 엄청 좁혀 잠깐만.
저기 뛰어온다. 저기 와드 와드 뛰어온다. 와드.
어디서 어디서?
이백오십오.
야, 조용해야 돼.
아니 근데 우리가 유리한 위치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언덕으로 가자. 언덕 먹자 우리가. 언덕
아니 근데 언덕은 나무가 너무 많아서.
어 잠깐만.
왜?
논밭에.
왜?
네 마리?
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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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드. 이백오십오에 새끼 왔다.
아, 초록 맞다.
아니 그 누웠어요 한 명.
이백팔십오에 적 발견. 오케이. 자, 와드, 와드들 온다.
선풍기에서 뜨거운 바람만 나와. 아, 아 너무 많이 나와.
와, 긴장된다, 긴장된다, 이거.
아 너무 많이 남았는데 여기 지금 너무 좁은데? 마흔 명 남았어. 마흔 마리.
더블유 쪽에 한, 한 마리 더. 잠깐, 설마 다 누워서 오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마흔 두 마리 남았어.
기어오는 거 아니야 저기?
야, 무서운 소리 하지 마.
아니 그런 거 같은데 다.
어 보인다 보인다.
엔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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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어 슬슬 보인다 슬슬 보인다.
아, 저기요 다 기어오는데요?
어디?
형, 대화 좀
이거.
보이는데요?
하시게요.
아니 저기 누웠잖아.
야 잠깐만 잠깐만 대화하자는데 와드가? 야 와드 일로 와봐. 야 와드 한 명 와봐.
어, 형 앞서가지 마.
대화 대화하자. 일로 와. 아 니네 다 뒤에 물러나 있어.
오케이.
저 형 이제 저 형이 지금 협상가야.
다 물러나 있어 물러나 있어.
일단 새로운 애들
야 한 명 와봐.
시간 끌면 시간 끌면 지는 거 아니야?
한 명 와.
형, 우리가 불리해, 이거.
안 돼.
뭐야? 너 협상하자며.
아니 형 너무 시간 끌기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느낌 이상한데?
어.
애들이 애들이 오다가 자꾸 엎드려.
형, 이거 진짜 느낌 세, 이거.
그리고 형, 사십구 명이 남았는데 이 좁은 공간에 다 있는 거야.
아 좁으면 좁다니까 맞다 까인다니까.
인간들은 국민들과 선언하는 선언하는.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야 잠깐만 오가 오가.
어, 저 봐봐. 내가 봤잖아.
아 이거 너무 좁아. 아, 조졌 조졌어 이거 끝났어.
야 그럼 앞으로 가야 돼. 그럼 앞으로 갈 수 있겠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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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두 지휘하지. 가자.
잠깐 뒤에 뭐 본 거 같은데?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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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요한이 좋다.
뒤에도 있네. 뒤에도 있네.
아니 뒤에도 있어요.
와봐 와봐 와봐.
그러니까 저기 누워 있어 애들이 몇 명 같아.
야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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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어, 여기 클리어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어디 온다 온다 incoming incoming.
어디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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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이거 다 숨어 있었어. 야 다 왔.
와 아니 이게 incoming incoming.
와, 야 이씨 다 엎드려 있었네 이거. 역시 엎드려 있었어 엎드려 있었어.
안 되지 안 되지. 못 살려 못 살려. 안 돼 안 돼.
이거 다 엎드려 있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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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엎드려 있는 거 엎드려 있는 거 봐. 엎드려 있었어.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살리지 못하게.
천천히 해, 천천히 하나씩 잡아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힐링, 나 힐링, 힐링.
지금 살리는 애, 살리는 애 나와, 살리는 애, 살리는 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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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일로 와.
가자, 가자, 다 죽어라!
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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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살려봐, 달려봐, 달려봐.
나랑드님 죽었다, 나랑드님.
다 죽어라.
녀석들 후퇴한다.
야, 야, 왕구대장인데 왕구대장? 도장이 너랑 같이 보, 그거 한 사람?
후퇴해라 이 자식들아.
와, 일로 와. 어딜 가려고 이 사람들아.
어딜 가려고.
하나, 그치? 나 죽어, 나 죽어.
어, 잠깐, 장전 매라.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어떻게 날아가? 나, 나 쏘았어 지금?
형 미안해.
호래님 개피, 호래님 개피.
지켜주려다가. 그래 그래.
개피 아닌데?
자,
아닌데? 빌어라. 빌어봐, 빌어봐, 한번 빌어봐. 더러운 목숨 복원해보시지. 그래, 한번 월월 지져봐, 지져봐. 지져.
우리 승리다.
아, 네, 한번 해보시지.
한 명, 한 명.
아까처럼 한번 해보시지.
두 명, 두 명이야.
어디 한번 해보시지, 아까처럼. 아, 야, 이거 위치가 우리가 좋았네. 이게 평야라 쟤네가 아무것도 못했어.
내가 달려다 다 죽었어.
아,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아, 이게 안에 있어, 안에 쟤네 아무것도 못했네.
어딘데야?
어, 안에 있네, 안에 있네. 안에 있어, 안에 있어.
나이스.
아, 이게 우리가 위치가 좋았어, 위치가 좋았어.
오케이. 아, 진짜.
아,
아, 근데 진짜 아까 사고장 중에 있거든. 진짜
왜 이제 왔어요?
어, 이거 진짜.
꼭 온다고 했잖아요.
진짜
왜 이제 왔어요?
파밍해, go go go.
아, 진짜 공포였다.
진짜 좀비분들 너무
아, 개꿀잼이었다.
어, 진짜 너무 대단했다.
아, 좀비들이 진짜 되게 아쉬워한다.
좀비분들이
정말 저렇게 아쉬워하냐.
그렇게 우리를 정말 거냐?
아, 나 너무 초반에, 초반에 너무 빨리 죽었어.
이게 진짜 마지막 도시였으면은 이거 난리 났을 것 같은데.
개꿀잼이었다.
도시였으면 어떻게 됐을까?
아, 이거 신화전이었으면 무조건 졌어.
나 보이지, 소리. 좀만 더 하지, 자꾸 사람들이.
아니, 님들 안, 안,
아, 니들 안 지쳐요?
그만해요.
안 지쳐요?
아, 근데 이게 원래, 원래 인간이 재밌고 원래 좀비가 별로 재미없는데 좀비분들도 재밌나 봐.
좀비 재미없.
너, 너무 재밌어 하는데?
좀비분들이 재밌으셔서. 형 샷건이 너무 사기래.
나 너무 힘든데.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 여러분, 그냥 꼴리는 대로 내리세요.
어, 오, 파밍 같은 거 아니야?
왜냐면 그래야지 더 무섭지. 아니, 어디에 있는지 사, 더 몰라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이? 그래야 돼.
한번 해보자, 일단.
그치?
그럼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다 흩어지자.
어, 한번 해봐야지. 어? 우리 다 흩어지자고?
우리까지 흩어져? <laughs> 그래서 만나자.
아, 만날까? 흩어져서.
진짜 리얼 개 무서운데.
그래서 어,
한번 해보자, 그래. 한번 해보자.
근데
그러고
뚝뚝뚝뚝뚝.
새로운 룰이다.
우와, 좀비다.
와, 씨, 뭔데 이거?
우와.
어디 어디 좀비 어디 좀비 어디?
와, 피부가.
어디 어디 어디. 아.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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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리얼 좀비 와.
와! 야, 우리 티 안 해. 우리 사람 티는 안 해.
야, 야 우리도 옷 벗어, 우리도 옷 벗어.
와 무서워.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안돼 안돼. 옷을
우리 피아 식별이 안 되잖아.
노 노란 푸딩인데.
야, 흑인 좀비도 있는데? 오, 이러지 마세요.
유코타로 벗고 다니자. 유코타로 좀비다.
사실 좀비 시작한다 쟤.
아 잠깐만 나 진짜 폭행당해. 아 잠깐만 아 또 끼었어.
어 희망이 지켰네 이거?
우경 막고 있다. 안 돼! 우경! 우경 건드리지 마!
야 역제국이 인기 많네.
아, 잠깐만. 우경 건드리지 마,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 놔라!
역제국이 인기 많다 야.
놔라, 이 녀석들!
어, 여자 좀비. 나도 갇혔어.
좀비들 왜 빨개 벗고 있는 거야, 제기를.
와 여기다 수류탄 날리고 싶다 여기다. 와.
아, 이제 나, 나, 나 내릴 때까지 안 내릴 것 같은 사람들이.
나 내린다.
왜 다 같이 떨어져, 애들. 다 같이 떨어져, 애들.
아, 뭐야 왜 다 따라와?
왜 나 따라와?
고래 형이랑 따로 간다. 우리 통화 들어와, 우리 통화 들어와 우리는.
<laughs> 나 우기랑 같이 가겠다.
뭐야?
야, 우가.
아유.
우가, 너, 너 왜 끝까지 남아있었냐?
너무 쟤네가 너무 빨리 내릴 줄 몰랐어.
아, 쟤네 뭐 같이 내려. 저렇게 할 거면 같이 내리지, 그냥.
그러니까
아이, 뭐 따로 내리자면서 지금 이렇게 됐어.
지네끼리 같이 있어.
아무튼, 야, 우리 근처에 좀비는 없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백.
빨리 템 먹고.
내가 봤을 때 이게 경찰 복귀가 의미가 없어.
어, 이거는 뭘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죽방은 죽방은 똑같잖아.